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정호 선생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만날 메시지는 바로 이겁니다. Sometimes you win, sometimes you learn. 이상합니다. 우리는 보통 sometimes you win 하면 가끔 우리는 이길 때도 있어. Sometimes you, 가끔 우리는 질 때도 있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win의 반대로 여기 learn이 아니라 lose, 지다, 패배하다 라는 말을 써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lose 하는 녀석, 그러면 loser가 되는 거고 winner 하는 녀석, 그러면 winner가 되는 거죠. 근데 이제 loser라고 하는 것이 인생의 패배자라 그래서 아주 그 어, 심한 모욕적인 언사에 사용되기도 하는데 그 lose, loser에 사용되는 그 lose를 쓰지 않고 learn을 썼다는 사실입니다. 이 learn이라고 하는 것은 배우다, 알다, 깨닫다 이런 얘기죠. study라고 하는 것은 공부를 하는 거지만 learn은 알게 되다 이런 뜻입니다. 알게 되다, 배우게 되다. 그럼 이 말은 이 맥스웰이라는 사람이 우리에게 남겨준 아주 굉장히 의미심장한 건데 이기지 못하면 지는 게 아니고 이기지 못하면 배우게 된다는 거죠. 오, 우리는 이기면 기분이 좋습니다. 그렇죠? 아, 이긴 거 얼마나 좋습니까? 축구에서 이기면 국민들이 막 그 층간소음이 문제가 안 됩니다. 그렇죠? 와 좋아하는데 그 밑에도 와 좋아하기 때문에 방방 떠도 문제가 안 되죠. 어. 그런데 이겼을 때 좋아하긴 하지만 배우는 건 별로 없다는 거죠. 어. 지면 힘들고 고통스럽고 쓰라리지만 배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패배한 순간 약간의 거리를 띄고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건 배움의 기회다. 이건 나에게 의미 있는 레슨의 순간이다. 이 패배와 이 실패는 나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는가를 생각해 보는 사람은 늘 이기거나 늘 배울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이 문장을 영어로 꼭 기억해 봅시다. Sometimes you win, sometimes you learn입니다. 살다 보면 이길 때도 있고 sometimes you win. 배울 때도 있다. Sometimes you learn. 자, today's saying 두 번째였습니다.